그랑클리에가 연말 감사제를 시작합니다. 세린이도 전문가처럼 만들어드리는 맑고 깨끗한 케미컬 브랜드 그랑클리에와 함께 행복한 디테일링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랑클리에입니다. 오늘은 출고한 지 오 개월 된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을 디테일링 해보겠습니다. 차주분께서는 출고하고 곧바로 레진 코팅을 하고 싶으셨지만 불가피한 일정으로 오 개월 만에 만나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항상 장거리 운행을 하시기 때문에 디테일링이 꼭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오늘 깔끔하게 세차를 하고 외부는 레진 코팅, 내부는 워터 에센스로 코팅해주겠습니다. 요즘 영하권으로 떨어진 날씨이지만 방풍만 잘 되더라도 세차를 할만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유어시 서수원센터에서 쾌적하게 디테일링 했습니다. 확실히 신차라 그런지 갈변이 많이 나옵니다. 아주 시원시원하게 갈변 라떼를 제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개수대에서 뜨끈뜨끈한 물을 받아서 바디프레쉬로 미트질 해주었습니다. 유리막 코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바디프레쉬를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유분기와 고착된 얼룩을 제거하는 바디프레쉬는 이오에스 레진 코팅에 날개를 달아줍니다. 순정 매트도 색감이 참 예쁩니다. 찌든 때가 좀 있어서 매트 세척기가 아닌 손빨래를 해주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손세탁을 할 때는 용량이 큰 통돌이 세탁기에 탈수를 돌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신속하게 드라잉 타올로 물기 제거를 해주었습니다. 아직 온수에 뜨끈뜨끈한 열기가 남아있을 때 닦아주는 게 좋겠죠. 알투 레진 코팅입니다. 반도체, 항공, 여러 첨단 분야에서 사용되는 실리콘 레진 유리막 코팅제입니다. 희석되지 않은 코팅 엑기스로 만들어 뛰어난 작업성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유리막을 도포할 때 기포가 생기거나 기름진 무지갯빛이 보이거나 하는 것이 아닌 아주 맑고 투명하게 발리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핸디형 어플을 이용하시면 어떤 굴곡과 틈새에도 자유롭게 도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장뿐만 아니라 유리, 각종 가니쉬까지 한 번에 코팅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물론 체력이 허락하는 한에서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자칫 잘못하면 팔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디테일링입니다. 어우, 생각보다 실내가 장거리 운전을 해서 그러신지 많이 오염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인테리어 색상은 에크루 카멜 모노톤이라고 합니다. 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차량 천장부터 바닥까지 재질과 마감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서 그런지 힘든 줄 하나도 모르고 즐겁게 작업했습니다. 이렇게 밝은 색감의 시트도 관리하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피부에 사용할 정도로 맑고 깨끗한 세정제, 레더클리너와 타월을 이용하여 뿌리고 닦아주시면 됩니다. 가죽 시트에 상처 없이 각종 오염물을 깔끔하게 제거하고 거품 잔사를 남기지 않습니다. 그 다음 워터 에센스입니다. 워터 에센스와 직물 어플리케이터를 이용하여 차량 전체를 부드럽게 도포해 주겠습니다. 이 핸디형 어플리케이터가 안감이 방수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케미컬을 흡수하지 않고 아주 깔끔하게 도포해 줍니다.
도포하고 마른 뒷면으로 살짝 마무리해주는.
여러분들은 절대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는 유리막 코팅, 하루는 가죽 코팅, 실내 실외 나눠서 코팅하시길 바랍니다. 갑자기 세차를 많이 하면은 몸살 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실내 디테일링이 완성되었습니다. 기름지지 않고 아주 매트하고 촉촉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랑클리에가 원하는 모습입니다. 꾸안꾸 가죽 본연의 색감을 살려주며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연출합니다. 과정부터 결과물까지 모든 과정이 행복한 그랑클리에 디테일링입니다. 실내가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한 시간 뒤에 전체 버핑해 주었습니다. 유리막 코팅할 때는 항상 새 타월을 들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재사용한 타올로 초벌을 하고 이 차로 잔사 마무리는 항상 깨끗한 새 타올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치 투명한 피피에프 필름을 입힌 것처럼 맑고 깨끗한 reflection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 외부는 굴곡과 틈새가 많기 때문에 아주 가까이서 보기도 하고 멀리서 보기도 하고 다양한 각도로 봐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버핑 타임을 매우 길게 가져갔기 때문에 작업할 때 약간 뻑뻑한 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작업하실 때에는 버핑 타임을 전체 도포한 이후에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뒤에 버핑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타이어 에센스입니다. 타이어는 건조해지면 황변 갈변이 일어나기 때문에 타이어 에센스로 촉촉하게 보호해 주겠습니다. 안쪽 유리도 전부 다 닦아주고요. 엔진룸도 깔끔하게 세정해 주었습니다. 아, 그리고 구석에 낙엽이 많이 쌓여 있어서 청소기도 돌려주었습니다. 마지막은 워터 글레이징으로 엔진룸도 전체 코팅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모든 디테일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영하의 추위를 잊게 만들 만큼 아주 행복한 디테일링이었습니다. 정말 오늘 출고했나 싶을 정도로 화려한 reflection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랑클리에 맑고 깨끗한 세정제, 관리제, 유리막 코팅제와 함께 실패 없이 행복한 디테일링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랑클리에 감사제, 올해 가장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